감독님 정해주세요. 다음 누구 볼까요?
누구? 뭐 저는 뭐 다 뭐 누구나 다 뭐.
성훈이 걸 봐야지. 야, 두 사람은 그걸 안 봐도 돼. 내가 다 알아.
성훈이 거. 성훈이 거 봐요.
성훈이 거.
내 거?
오, 이때부터 강했네.
뭐야 이거? 그렇지.
이때부터 강했어.
이게 두 살인가?
두 살인데 여기 지금 이 나오고 있어 지금.
어깨가 이만하다고요, 두 살이?
두 살인가?
야, 완전 보스 베이비.
아,
야, 아버지 젊었을 때구나.
아, 예, 아버지랑 그거.
아버지도 운동했다면서?
예, 아버지도 유도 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저도 유도 같이 이제 시작했고.
아버지가 잘생겼네.
네.
예, 예, 멋있었습니다.
미남이네.
지금 형이랑 너무 비슷해.
그래. 오, 아, 그렇구나.
TV에서.
아, 이거 왜 이래.
자, 저희는 다음 주에
예, 예, 네.
다음 시간에.
<laughs>
네, 동굴이어서.
우리 사는 동네가 엄청 나쁜 동네였어.
좀 위험한 지역.
진짜 위험한 지역이고, 다 우리 친구들 다 야구자야.
야구장.
거의 다 야구자야. 다 야구자인데, 거의 다.
내 친구들 다 야구장인데. 왜?
그래가지고 뭐 내가
근데 그런 유혹에 안 빠졌네, 친구들이 다 있어도.
있어도 그래도 유도한테는 못 이기는 매력이 없었어, 이쪽에는. 솔직히. 운동 같은 매력은
그러면 아버지가 그 나쁜 길에 가지 않으려고 운동을 야시켜 시킨 거네.
저를 엄청 강하게 키우고 우리 아버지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오는 거지.
아, 이때부터 이제 패션에.
그때, 예, 이때는 처음에 태극기 달고 이제 아시아 선수권 나가서 금메달 따고 하니까 엄청 기뻐가지고.
야, 멋지다, 이거.
멋있다, 진짜.
아, 근데 뭐 이거는 격투기 이제 시작하고 데뷔? 아, 이건 뭐 작년에.
중꺾마, 중꺾마. 중년에 꺾이지 않는 마음.
야, 진짜. 그럼. 나중에 힘드니까 이 주먹이 안 뻗으니까 이 몸으로 그냥 계속 이렇게 때리더라고. 마지막까지 다 쏟아 붓는 거 우리 운동선수 보이잖아. 그거 보는데 야, 이놈 진짜 존경스럽다. 나 그 생각을 딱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안녕하냐고 링에서 하면, 안녕하냐고 링에서 하면,
전 맞아 죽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가 그걸 맞아 죽지.
무슨 말이에요, 그거? 어떻게?
근데 몇 초 견딜 수 있을까?
제가 볼 때는 1초요.
아니, 1초도 안 걸릴 수 있지.
1초, 1초고.
아니, 그걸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30초만 있으면 끝이에요. 죽을 수 있어요.
그렇지.
30초 오래 가네.
죽일 수 있어요.
당연하지.
아니,
너무 무서워. 죽일 수 있대.
네, 30초 있으면 죽일 수 있어요.
왜냐면 얘는 진짜로 감독님은
네. 감독님이 한 2초만 있으면 죽일 수 있어요. 한 2초만 있으면 죽일 수 있어요.
제가 28초를 더 견뎠어요.
친구라고 많이 봐준다. 내가 볼 때는 5초도 안 돼, 너는.
28초. 아니, 성훈이가 얘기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니라고.
30초, 20초.
남일이 거 가자.
남일이 형 가시죠.
야, 너다, 너다.
딱 지금 형인데 지금?
이거 어디? 이것도 초등학교 같은데?
똑같아. 초등학교 때.
그지?
머리 스타일도 똑같고.
야, 입 다문 모습도 똑같네.
예.
와, 근데 형 이때나 지금이랑 얼굴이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 변함이 없어.
느낌이 있어.
또 되게 이쁘게 또 생겼어요 보면은.
아니 잘생겼어 이거는.
잘생기고.
잘생겼어. 언제부터 시작한 거야 축구를?
전 3학년 때부터.
3학년 때부터.
야, 일찍 시작했네.
야, 형 딱 센터네요 센터.
어디야?
야, 왜 너만 헌공 들고 있냐? <laughs> 축구 잘하거나 형들이 쇠공 들고 찍고. 너 몇 학년이었냐?
3학년.
3학년인데 3학년인데 헌공 들었어?
아, 그러니까 헌공이지. 아, 3학년 헌공이지. 6학년 있으니까.
뛰어난 미드필더. 옛날 최우수 선수상까지 받았네요.
아,
아, 주장 역시.
김남일. 완전히 다 돌렸습니다. 김남일. 자, 김남일 둘 패스 종기 봤습니다. 자, 일단 김남일 선수가 막았습니다.
야, 진짜 레전드 사진이다, 레전드 사진.
아 멋있다. 멋있다.
잘생기고 잘하고.
어우, 엄청 잘생겼어.
얘 이때는 진짜 여성 팬들한테 여성 팬 진짜 많았잖아.
와, 확실히 얼굴 달라.
어? 야, 저 때는 진짜 나.
근데 지금은 어때 보여?
아니 좀
성훈이가 멈칫되면 변화가 크다는 얘기야.
아, 그런 거야? 말이 안 나와서 미안하다.
그런 거였어요.
<laughs>
이제 정말 미국
러시아야?
미국전.
대 9대1 싸움이라 가지고 이 장면이 나오고 난 이후에 남일이 형 팬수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좋았던 거예요. 나 혼자 있을 때 찍은 거야, 이거를.
아, 그리고 1대 9라고 한 거고.
예. 이때부터 내 이미지는 터프가이야.
맞아, 맞아.
아,
터프가이였어, 별명이. 맞아.
나는 터프가이가 아니었었는데 이 이후부터 난 터프가이가 돼야 돼.
아니잖아. 좋아, 그러면 좋잖아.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너도 뭐 괜히 뭐 터프가이처럼 이거 뭐 막 그러고 하잖아.
할 거지?
그랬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야, 아닌데 그런 거 했으니까 사과드려.
알았어.
터프가이가 아닙니다. 저기 보고
아, 여기도.
예, 죄송합니다.
여기도 보고. 야, 크게.
저는 터프가이가 아닙니다.
이게 밝혀지는데 지금 20년이 걸렸네요. 형 20년을 어떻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네가
저요? 저는 뭐 영원한 꼬봉이죠. 뭐. 너도 좀 주무시나 아직?
아, 시원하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
네.
동준아, 사랑한다. 자, 그럼 마지막.
마지막.
아, 요건 초등학교 때.
누구 형이?
야.
이게 조환이야? 근데 왜?
야, 잘 봐봐. 잘 봐봐. 너하고 나하고 다른 게 뭔지 알아? 나는 쇠공 들었다. <laughs> 이게 너하고 나의 차이야.
차이 엄청 차이 나네요, 막.
어.
아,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흥모야, 참.
내가 이 사진 나올 줄 몰랐는데 내 공이 쇠공이잖아. <laughs> 너 흥공 아니야.
자, 가자.
아, 초등학교 때.
초등학생 이렇게 생겼어?
초등학생 이렇게 잘생겼다고? 뭐 약간 CG 같이 생겼어.
아,
아, 이때 유명했죠.
아니, 아주대학 때부터 기술이 좋았어, 진짜.
아,
진짜 테크닉이 좋아가지고.
아, 이때가 진짜 제가 살면서 인생의 명장면.
그때 제 별명이 안테리우스, 안테리우스라고.
테리우스, 테리우스. 기공자, 기공자.
왜 테리우스야? 그때?
아, 그냥 팬들이 정해준 거고 지금 다 털려서 털리우스예요.
정환이의 특징이 있잖아, 접는 거, 그지? 야, 거기 가면 상대 알면서도 쏘거든.
맞아요.
근데 이 동작이 한다고 알면서도 걔 한데도 알면서도 쏘가.
아는데 그걸 못 빼.
특징이
아, 그래? 와, 멋있네.
거기다가 저 얼굴이니까, 아, 벤치 앉아있으면 짜증나지, 저거. 아, 한 대 지어받고 싶지. 아.
근데 진짜 이 얼굴이면 어디 있든 유명하지 않았을까요?
아, 그냥 잘생겼지. 아, 짜증나게 생겼다, 진짜. 잘생겨가지고.
야, 친구한테 짜증, 너 내 친구 너 약불이야. <laughs>
야.